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예, 오늘은 황토를 노지에서 밑밥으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우리 이렇게 노지 낚시 저수지나 강이나 댐이나 이렇게 가면은 어, 집어제로 사용하기에는 황토보다 더 좋은 건 없다고 봅니다. 자연지에서는. 제 경험상 그래요. 그래서 이 황토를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어, 황토는 밑밥 개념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 보통 이제 댐이나 강이나 이런 데서는 어, 보통 이 바늘에 달아서 낚시하는 자리에다가 다 이렇게 투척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어, 이제 뭐 시간상 그게 이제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걸 이렇게 1대1 비율로 반죽을 해서 노지 이렇게 큰 자연지 아주 큰데 그런 곳에 이렇게 이제 아주 큰 강, 큰 강이나 저수지도 아주 대형 저수지, 댐이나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황토랑 댐이나 강에서는 황토랑 어분이랑 개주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이제 이 대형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붕어를 위주로 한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 보통 이렇게 그 옥수수 두 알, 세 알 이렇게 껴서 낚시하잖아요. 대물붕어 낚시할 때. 네. 옥수수를 한 통을 그 옥수수 한 통이랑 황토 한 봉이랑 이렇게 반죽을 해서 이렇게 투척을 해주는 게 좋고요. 그 황토를 한번 그 집어를 시켜 놓으면은 그 집어 효과가 이틀 동안 갑니다. 그러니까 기상이 오늘 이 온도가 너무 막 36도, 37도까지 올라갈 때는 아침에 이렇게 새벽에 4시 넘어가도 수온이 높아서 고기들이 활성도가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이 처음에 그 황토 집어를 했기 때문에 그 다음날 날씨를 한번 더 봅니다. 그 다음날 날씨를 보고 그 다음날 날씨가 만약에 날이 흐린다든지 온도가 한 30도 뭐 요 정도까지 떨어진다든지 그러면은 다음날 그 피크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황토 밑밥을 이렇게 투척을 해서 바닥에 이렇게 황토를 그 낚시하는 반대 바늘 떨어지는 그 근처가 다 황토로 이렇게 집어제를 투척을 해 놓은 상태라면은 하루 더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수가 있어요. 근데 다음 날도 36도 이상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그건 어쩔 수 없이 이제 다음 출조를 바라봐야 되지만은, 그렇지 않고 날이 괜찮다 하면 다음 날 하루 더 기다려 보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날 또 대박 날 수가 있어요. 이 황토 집어를 해 놓으면은 다른 집어제들하고 다르게 대물 집어 효과가 있습니다. 잉어다 그러면 이 같은 잉어 중에서도 대물급 80 이상 90m급 이런 잉어들이 이 황토 집어를 해놓으면은 달려듭니다. 이 고기들이 황토를 이렇게 먹어요. 속이 안 좋고 이러면은 황토를 이렇게 먹으면은 사람이 이렇게 우리 이렇게 피부병 같은 거 걸리면은 이렇게 피부에다가 이렇게 바르죠. 연고 같은 거 바르죠. 네, 이 황토는 고기들이 피부병 같은 게 있으면은 황토에다가 이렇게 비비면은 그 병균도 떨어지면서 그 자리가 소독이 됩니다. 소독이 되면서 그 자리가 아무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고기들은 황토에 그리고 이제 고기 뱃속에 이제 기생충이 과다로 많아서 속이 안 좋거나 그럴 때 고기들은 황토를 조금씩 먹습니다. 예, 흡입을 합니다. 조금씩. 많은 양은 흡입을 안 해도 적당량 이렇게 흡입을 합니다. 근데 그 황토 속에 이 미끼까지 있다 그러면은 그 미끼를 먹으면서 황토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겠죠. 예. 그래서 그 고기들한테 황토가 집어제 중에서, 민물낚시 집어제 중에서는 최고라고 봅니다. 이제 다음에는 이제 유료토에서 황토 사용하는 그 방법을 한번 설명할 건데요. 그래서 이제 바늘에다가 이렇게 이만씩하게 바늘이 두 개면 두 개 다 이만씩하게 크게 달아서 다 넣어줍니다. 내 낚시하는 자리에다가 다 넣어주고 나면은 새우 대물 낚시도 엄청나게 효과가 좋아요. 새우 대물 낚시도 이 황토를 가지고 바닥을 깔아 놓으면은 이 대형급 붕어들 38, 4자 이런 대형급 붕어들이 이 황토 있는 곳에 잘 꼬입니다. 유혹이 잘 넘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물 낚시꾼들은 이제 황토를 저처럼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이제 알고 있던 분들은 아 맞아, 우리도 그렇게 해, 이렇게 생각하시고, 예, 그리고 이제 그 황토를 사용 안 해보신 분이나 아니면 이제 낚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이 초보 조사님들은 그 황토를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한번 잘 제 설명을 이렇게 한번 잘 이렇게 들어보십시오. 그렇게 해서 그 거의 1대1 비율로 섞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황토 한 봉이면은 강냉이 한 통. 네, 1대1 비율로. 그리고 미끼도 강냉이를 써주면 잘 들어요. 기가 막히게 들어요. 그리고 이제 밑밥을 그렇게 바닥에다 깔아놓고 그거 한 20분이면은 그 1대1로 섞은 거는 그 내 낚시하는 자리에 다 투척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시간대가 4시간 후부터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그 밑밥을 칠 때는 해지기 4시간 전에 치는 게 가장 좋고요. 만약에 이제 조금 늦더라도 뭐 5시에 현장 도착했다. 그러면 부랴부랴 낚싯대를 펴고 부랴부랴 밑밥을 계속 빨리 던지고 그리고 여유를 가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완전히 이 바닥에서 이 집어 효과를 나타내는 시간대가 4시간 후부터거든요. 근데 입질은 3시간만 지나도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빠를 때는 집어를 하고 바로 미끼 달고 본낚시 들어가자마자 바로 입질이 들어올 때도 있고 그래요. 이제 그런 데는 이제 그 어자원이 좀 많은 곳, 그런 곳은 집어가 되면서 바로 입질이 들어옵니다. 그렇지 않고 이제 뭐 대형지라든지 이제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기들이 회유 시간이 저녁에 이제 회유 시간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 회유 시간이 지나야 이제 고기들이 회유를 하면서 그 자리를 오랫동안 머무릅니다. 빨리 지나가질 않아요. 황토를 이렇게 바닥에 깔아 놓으면은 고기들은 그 자리를 잘 안 떠납니다. 거의 그 자리에서 거의 뭐 바깥에 뭐 불빛이라든지 소음이라든지 너무 그 발자국 막 들고 뛰어서 발자국이 시끄럽다든지 그런 여건만 주어지지 않는다면은 고기가 놀래서 도망가는 여건만 주어지지 않으면은 고기들은 그곳에 계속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이 먹이 활동을 해요. 그러다가 큰 게 들어오면은 작은 애들은 피합니다. 그러면 큰 애가 먼저 먹고 작은 애들은 기다렸다가 큰 애 잡아내면 또 작은 놈이 먹고 이렇게 됩니다. 새우 낚시에서도 씨알이 이 집어를 해놓고 낚시를 하는 거와 집어를 안 하고 맨 땅에다 낚시를 그냥 하는 거하고는 조과 차이가 분명히 큽니다. 이 조과 차이가 클 때는 엄청나게 커요. 막 3배, 4배 차이가 날 때도 있고 막 그래요. 조과 차이가.
이제 이거를 모르는 분들은 저 사람이 미끼를 뭘 잘 써서 잘 잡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미끼는 똑같은 거 씁니다. 이분도 새우, 나도 새우 똑같습니다. 근데 입질은 나한테만 들어와요. 왜? 바닥에다 황토를 깔아놨기 때문에. 그 정도로 고기들이 황토를 깔아놓으면은 머무는 시간이 엄청 오랫동안 머뭅니다. 그리고 이 고기가 황토를 먹으면은 위에 있는 그 소화 촉진제 역할을 해요. 황토가 고기 이 위로 들어가면은. 그래서 소화를 싹 시켜버립니다. 소화를 시키면 고기가 이 뜨거운 여름에 식욕이 없다가도 배가 고프니까 식욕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찌가 이 보통 때 이렇게 깔짝깔짝 하던 입질이 점잖게 그냥 쫙 한 방에 그냥 쫙 올립니다. 이렇게 빨아먹던 애가 이렇게 빨아먹습니다. 빨아먹는 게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찌가 그냥 쫙 올라갑니다. 이 사람도 똑같죠. 배가 고픈 상태에서 음식을 먹을 때랑 배가 이렇게 부른 상태에서 음식을 먹을 때랑 차이가 나죠. 배가 이렇게 부른 상태에서는 깔짝깔짝 이렇게 먹죠. 근데 배가 고플 때는 어떻게 먹어요? 막 허겁지겁 막 들어갑니다. 일단 배를 채워야 되니까 막 들어갑니다. 예, 그 차이가 있습니다. 고기도 사람이나 고기나 본능은, 동물적인 본능은 비슷한 게 되게 많아요. 정말 똑같은 부분도 되게 많습니다. 예. 그래서 그 본능을 이용을 한 거예요. 동물적인 본능을. 그래서 그 본능을 일깨워주기 위해서는 일단 뱃속에 있는 거를 소화를 빨리 시켜서 먹게 만드는 게 그게 기술인 거죠. 예, 새우 낚시도 마찬가지고, 우리 그 옥수수 대물 낚시 할 때도 황토를 뿌려서 그 집어를 시켜놓은 거는 정말 대단하게 그 효과를 발휘합니다. 엄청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진짜 인생 고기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주어질 수가 있어요. 예. 야, 내가 이런 거 잡는 사람이야. 아, 붕어 봐봐. 이런 거 잡는 사람이야. 그런 기회가 분명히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집어제와 미끼는 이제 이 방송에서 많이 보셔서 이제 잘 웬만큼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포인트 보는 이 계절마다 그 포인트 앉는 자리가 달라지고요. 그리고 이 수심대마다 포인트가 또 달라집니다. 그리고 작은 눈봉이냐 큰 눈봉이냐 저수지냐 아니면 대형지냐 댐이냐, 예, 그런 거에 따라서 이 포인트가 계속 달라지거든요. 예, 그 포인트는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포인트 어느 때는 어떤 포인트에 앉아야 된다. 네, 그런 거를 제가 이렇게 또 시간 나는 대로 또 그걸 이렇게 또 추려서, 예, 자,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노지 낚시에서 이제 이 황토 사용하는 방법은 이제 이번 시간에 이제 설명이 됐을 것 같아요. 예, 유료터 낚시터는 다음에 제가 원래 내년에 이 황토 이 하는 거를 방송에 이 영상을 찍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laughs> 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너무 그 황토 사용하는 법을 너무 궁금해 하셔서, 예, 일단 노지 낚시에서는 이 대물 낚시를 이렇게 한다. 네, 황토 사용을 이렇게 한다. 네, 그 설명을 오늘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즐거운 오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